와! 와! 어떡해요? 그래도 어, 서른 살의 민혁이 궁금하지 않나요? 네, 항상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공삼이라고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음, 반대로 돼야 돼요. 공삼이 아니라. 네, 아쉽지만 네, 괜찮습니다. 어, 가을이 와도 저는 여전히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또 그래요. 원래 가을이 일이 되게 많은, 그 어, 옛날부터 일이 되게 많은 그런 계절이에요. 그래서 어, 굉장히 요즘 제가 장안의 화제인데 <laughs> 장안의 화제인데 그 이거 뮤즈, 어, 뮤즈, 뮤즈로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새로운 광고가 굉장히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 주변 분들이 진짜 많이 보고 계신 것 같아요. 이게 그 별스타에 인스타에 진짜 많이 뜨더라, 뜨더라고요. 저한테도 많이 떠요. 그 뭐 그 있잖아요. 스토리 광고도 그렇고 피드 광고도 그렇고 되게 많이 뜨고, 그 무신사 거기서도 뜨고, 네, 되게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네, 많은 분들이 좀 이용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사이즈 관련해서 문의를 많이 해주세요. 이제 저 풀 샷을 한번만 잡아주시겠어요? 제가 이제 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 정도가 저 이제 M 사이즈. <clears throat> 저한테 엄청 오버핏은 아닙니다. 네, 네, 알겠죠? 사이즈 하실 때 참고하시고요. M 사이즈 가늠이 안 된다고? 아, 이게 M이에요. 그러니까 어, 저, 그러니까 평범, 평범한 남자인가 제가? 평범한 남자한테 어, 오버핏 사이즈가 아닌 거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어, 다른, 아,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그냥 대충 보고 판단하세요. <laughs> 예. 아닌가? 아, 그리고 이제 이 나우가 이 화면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되게 선명하게 나오지 않나요? 그쵸? 좀 다르잖아요? 카메라를 교체를 했어요. 그 좋은 카메라를 다 이제 당근마켓에서 팔고, <laughs> 농담이고요. 어, 카메라 업그레이드 했다고 합니다. 네, 이게, 이게 M 사이즈. 그래서 하여튼, 어, 사이즈를, 어, 구매를 하실 때 좀 참고를 하시라고 얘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찍을 때 분위기 되게 좋았어요. 그 막 엄청 약간 부둥부둥? 부둥부둥이라 그래야 되나? 이렇게 많이 해주셨어요. 그 너무 잘 나온다, 너무 뭐 예쁘다.
네, 정말 감사했고, 그 촬영이 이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이제 연예인을 안 해보셨으니까 이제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그 촬영장 분위기가 그냥 조용히 할 것 다 빡빡빡빡빡 하면서 진행하는 데가 있고, 약간 부둥부둥이 있는 데가 있고, 부둥부둥이 심한 데가 있어요. 부둥부둥 심한 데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사진 한 장 찍을 때마다 환호성이 터져나와요. 와! 와! 어떡해요? 이제 약간 그러면 이제 약간 이제 좀 좋지만 약간 좀 그 약간 좀 부끄러워요. 예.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이제 보통 이제 단발성을 찍을 때 앞으로 함께 하자는 의미의 약간 환호성이지 않나. 단발성을 찍을 때 조금 그런 리액션들이 많아요. 와, 어, 민혁 씨, 어떡해요? 약간 이런 느낌. 네. 근데 기분은 좋아요. 네, 찍을 때 왜냐면 그러면 더 잘, 더 잘하거든요. 저는 잘한다 잘한다 하면 더 잘하는 스타일이에요. 뭐 다른 거에 있어서도. 예. 아 진짜로. 근데 그렇게 얘기해 주신 데가 있고, 어, 민혁 씨 정말 너무 감사해요. 너무 잘 나오네요. 이렇게 해주신 데가 있고, 그냥 묵묵히 해, 해주시는 데도 있고, 뭐 어디가 좋고 나쁘진 않아요. 그냥 각자의 스타일이 있다. 여러분들 나중에 연예인 해보면, 예, 느끼실 거예요. 좋습니다.